안녕하세요. 대치동 오름학원에서 수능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박명규 쌤입니다. 십일월 모의고사에서 삼 등급에서 오 등급을 받은 고이 학생이 삼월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을 받으려면 겨울방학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 것인가, 그 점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능영어 시험 시간이 갖는 그 의미, 그리고 그 다음에 쭉 이어져서 일 등급을 받으려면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얼마큼 공부해야 할 것인가, 그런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능영어 시험 시간입니다. 삼 교시잖아요. 일 교시 국어, 이 교시 수학, 그리고 점심 식사라고 삼 교시를 칩니다. 근데 이 삼 교시가 갖는 수험생에게 주는 그 의미는 대단히 막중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 유사점, 이건 뭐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지요. 점점 더 내신 영어가 고삼이 되면서, 고삼이 되면서 수능 영어와 거의 같아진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영어 시험 문제 구조입니다. 이건 문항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듣기입니다. 그런데 이 점 문항 육 번과 삼 점 문항 십삼, 십사, 십오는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듣기를 반드시 에, 에, 다 맞아야 되겠지요. 그런데 그 듣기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소위 여러 명이 듣는 집합 강의, 단체 강의 가지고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일 대일 클리닉에서만 무엇을 듣고 들을 수 있고 무엇을 들을 수 없는가를 정확히 개인별 진단을 해서 처방을 하고 그에 따른 훈련을 해야 듣기도 만점을 받을 수 있다 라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독해 문항인데요. 이십일, 이십삼, 그 다음에 이십구, 삼십, 소위 준킬러 문항이지요. 그 다음에 삼십삼, 삼십사. 자, 이건 이제 빈칸 추론입니다. 대단히 어려운 것이지요. 이제 킬러 문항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삼십칠 번의 글의 순서, 삼십구 번의 문장 삽입, 소위 킬러 문항입니다. 이게 킬러 문항이 삼 점짜리 네 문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차이점. 다시 내신 영어 수능의 차이점입니다. 이제 시험 문제 수능 영어 구조를 봤잖아요. 차이점은 뭐냐면 준비 기간, 시험 횟수, 시험 범위, 이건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거고, 어법과 구문, 시험, 내신 영어라는 건 제한되어 있는 거고, 수능 영어는 전 영역이겠지요. 암기할 어휘, 내신 영어는 수능 시험 범위 내에 제한되어 있는 것이고요. 수능 영어는 적어도 오천 개 이상을 공부해야 할 것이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차이점, 문장 구조에 대한 이해, 수능 영어 같은 경우는 전 영역을 다 알아야 될 것이다. 배경 지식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시간 관리와 멘탈, 이 점이 중요한 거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 수능 영어는 단 하루에 전 과목을 다 치릅니다. 강한 체력과 멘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교시가 수험생에 갖는 의미 읽어볼까요? 강박감, 멘탈이 붕괴 수준이지요. 소위 멘탈이 털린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다음 체력이 탈진되지요. 그 다음에 피곤하지요. 이런 극한 상황에서 자기 실력을 온전히 백 퍼센트 발휘해서 일 등급을 받으려면 그런 극한 상황에서, 이해가시죠? 그 극한 상황에서 자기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 정도 발휘해서 하더라도 일 등급을 온전히 맞으려면 완벽한 훈련이 돼야 합니다. 그때 필요한 영어 속담이 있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만이 완벽함을 만든다. 이렇게 개인별로 말이죠. 무엇이 부족하고 어디, 어디서 멘탈이 털리고 하는 훈련은 소위 단체 강의, 집합 강의로는 처방이 어렵습니다. 일 대일 클리닉에서만 가능한 훈련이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 삼 교시를 삼 교시에 주는 극한 상황의 압박감을 극복하는 그 훈련은 일 대일 클리닉에서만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강조하고요. 다음, 수험생이 어려워하는 유형은 뭐 거의 보편적입니다만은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요. 어, 준킬러와 킬러 문항이 있는데 일 등급은 세 문항 이내로 방어를 해야 되고 이 등급은 여섯 문항 이내로 방어를 해야 일, 이 등급을 받겠지요. 그렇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이제 어법 문제는 십일월 십칠일에 있었던 수능 문제에선 이 점짜리였습니다만은 대부분 거의 절반 이상이 틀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면 그 원인을 제가 이제 잠깐 말씀드리겠는데, 대치동에서 이루어지는 집합 강의, 단체 강의의 대부분은요, 정형화된 문제풀이를 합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런 얘기죠. 어법 문제는 두 가지 유형 중에 하나가 정답이다. 뭡니까? 동사와 동사가 아닌 소위 준동사를 구별하는 거, 동사냐 부정사냐, 동사냐 현재분사냐 과거분사냐, 동사냐 동명사냐의 구별입니다. 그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접속사냐 관계대명사냐 관계부사냐 의문대명사냐 의문부사냐 복합관계대명사냐 이런 거 구별하는 거. 그 두 개 이외에 다른 것은 설령 밑줄이 그어 있다 하더라도 맞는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형용사, 부사 구별, 대명사 구별, 이건 무조건 맞는 거로 전제해라. 그런 훈련을 시킵니다.
그런 강의 허점을 노린 것이 바로 지금 눈에, 우리 눈에 보여주고 있는 저 문제입니다. them이 틀렸고요. 재귀대명사 themselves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대부분 학생이 맞는 거로 간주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요? 경향이나 예측을 하지 말고 전 영역을 마스터해야 된다. 이것도 말이죠. 집합 강의나 단체 강의는 어렵고 일 대일 강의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다음, 어려운 유형 세 번째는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은 너무 뻔한 거잖아요. 삼 점 유형은 거의 모두 틀리는 것이고 삼, 이 점 문항이 일부 틀리고 많이 틀리고 거의 틀려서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단어가 이제 많이 차이 납니다. 삼 등급은 천오 개 이상이 부족하고요. 사 등급은 이천 개 이상이 부족하고요. 오 등급은 절반 이상, 삼천 개 이상이 부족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단어 암기지요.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단어 암기는 수능 영어의, 수능 영어 공부의 시작과 끝이라고요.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까? 단어를 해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단어라고 하는 것이요. 단어 암기가 지금 써 있는 거 한번 읽어보실까요? 영어 단어의 의미를 한글로 써, 써놓았는데 이 한글 뜻을 모르는 학생들이 매우 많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영어 단어가 있고 우측에 한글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한글 뜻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뭔데? 이 뜻이 뭐예요? 이런 묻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집합 강의, 단체 강의는 어렵고요. 얘의 어휘 수준이, 소위 한글 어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개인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단어 공부를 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대부분의 경우 듣기 교재 따로, 독해 교재 따로, 단어 암기 교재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백 개 단어 교재에서 이백 개 검사합니다. 오래 못 갑니다. 오래 간다 하더라도, 갈 리도 없겠지만 오래 간다 하더라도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시킵니까? 저는요, 듣기 교재, 독해 교재, 단어 암기 교재가 한 권으로 단권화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당일 학습한 거를 제시문에서 배우고 그 배운 단어를 암기시키고 확인합니다. 소위 연상기억을 활용하는 거지요. 효과 백 퍼센트입니다. 아니, 과장하자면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야만, 그래야만 단어를 암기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단어를 암기하면 그 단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암 읽고 싶어 합니다. 도대체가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무엇일까? 그래서 읽고 싶을 때 읽으면 이해도 잘 될, 잘 될 것이고, 그리고 기억에 더 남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단어 학습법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등급별 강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 등급이라 그러면, 자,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기준입니다. 오 등급이라 그러면 이런 점이 부족하죠. 단어 개수입니다. 삼천 단어 구문정리 이 점 문항. 그러, 그리고 이제 사 등급이라면 이천 단어 정도 부족하고 구문정리, 그 다음에 삼 점 문항 중 쉬운 유형을 정복합니다. 삼 등급이라면 천오백 단어, 단어 정도가 부족하고요. 구문정리 공부시키고요. 삼 점 문항 중 쉬운 유형을 정복한 다음에 어려운 유형을 공부시킵니다. 자, 그다음에 일, 이 등급이라면 고급 단어를 암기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일, 이 등급이라 하더라도 삼 점 문항 중에서 틀리기 쉬운 유형, 개인적으로 취약한 유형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완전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칠십 분 이내에 듣기 다 하고 독해 다 하고 답안, 답안지 마킹까지, 오엠알 카드 마킹까지 하려면 이 시간 부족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삼월에 이제 일 등급이 받겠지요. 자, 그러면 이제 수업 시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회 세 시간 기준입니다. 일, 이 등급은 팔 회에서 십육 회, 그 다음에 삼 등급은 십육 회에서 이십사 회, 사 등급은 이십사에서 삼십 회, 오 등급은 삼십육 회 정도. 제가 아, 강의 시작할 무렵에 안내 말씀 시작하기 전에 겨울방학 학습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겨울방학을 보낼 것인가? 겨울방학 equal golden time one이라고 그랬어요. 자, 겨울방학이야말로 수험생이, 특히 삼 등급에서 오 등급을 받은 그 수험생이 그 일, 이 등급을 받기 위한 가장 좋기도 하고 그리고 유일한 시간이다. 그래서 골든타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우선 삼 등급 초에서 오 등급을 받은 학생들은 본인의 학습 태도, 멘탈이 환골탈태돼야 합니다. 사, 오 등급 학생을 일단, 일단 공부 가르치면요, 일단 공부하는 자세가 안 돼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화장실 자주 가요. 물 자주 먹으러 가요. 그리고 쉽게 좁니다. 공부하기가 싫은 거지요. 이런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그 어떻게 태도를 바꿀까요? 우선 개인별 면담을 해야 되고, 그리고 왜 공부가 지금까지 안 돼 있는가, 그걸 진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왜 공부가 필요한가, 서로 지적인 어떤 대화, 감동이 있어야 되겠지요. 그런 과정은 일 대일 클리닉에서만 가능합니다. 백 명, 이백 명이 들어있는 집합 강의로는 불가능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업을 온전히 진행하면 구십구 퍼센트의 성공 확률입니다. 다음, 단어암기법은 아까 말씀드렸어요. 당일 학습한 제시문에서 새로운 단어 암기한다. 배운 단어 암기한다. 연상기억이 되어서 효과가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운 단어가 가지고 이제 공부가 되면, 그 다음에 당연히 영어 공부할 때 누구나 다 하는 구문 해석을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중심 내용 파악을 할 수 있으면 이게 이제 이 등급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급이 되면 이제 소위 킬러 문항, 준킬러 문항, 킬러 문항을 인, 순서, 삽입, 빈칸 추론을 완전히 정복해서 이제 일 등급으로 진입이 되는데, 그것은 저, 제가 가지고 있는 사, 오 등급도 쉽게 터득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십오 년간의 노하우 교재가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증적인 예시를 듣겠습니다. 자, 그 겨울방학을 잘 활용해서 오늘이 수능시험 발표였습니다. 이거 확인한 겁니다. D고에 있는 박모군 고이 때 십일월 모의평가에서 오십칠 점 오 등급입니다. 수업 지수는 주 일 회 했습니다. 삼월 모의고사에서 팔십 점 이 등급을 받았고요. 수능에서 팔십팔 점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K고 김목은 고이 십일월 달에 육십구 점을 받아서 사 등급을 받았습니다. 수업 지수는 주 이 회를 하다가 이 등급을 받는 순간부터 일 회를 했어요. 삼월 모의고사에 구십사 점 일 등급을 받았는데 수능에서 구십이 점 일 등급을 받았답니다. 이거 괜찮은 거 아닐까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제가 가르치는 학생인데 에이치구의 노모군입니다. 자, 구월 모의평가에서 올해 말이죠. 올해 고이인데 육십팔 점 사 등급을 받았습니다. 주 이 회 수업을 했습니다. 십일월 모의고사에서 팔십칠 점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삼월 모의고사는 거의 백 점, 일 등급은 물론이라 백 점을 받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어떤 수험생이든 공부할 마음이 설령 없다 하더라도 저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 기대 이상으로 성적을 낼 수 있습니다. 함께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 이 편에서는 말이죠. 학생과 부모님들이 수능 영어 공부하는데 궁금한 거 큐 앤 에이 가지고 구체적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리기로 하고, 삼 편에서는 실질, 실제 강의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라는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